제가 이 애플워치를 일주일 정도를 사용을 해봤는데요. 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바로 탱티비의 제품 설명회가 있는 날이죠. 오늘 여러분들에게 애플워치 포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살펴볼 거는요, 장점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. 그 중에 첫 번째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혹시 길거리 이렇게 걸어 다니시다가 뭐 노래를 틀어야 되거나 아니면 운전을 할 때 핸드폰을 이렇게 만지면서 노래를 트시나요? 그러시면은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. 지금부터 이제 애플워치 포를 사용해서 노래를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금 재생 중 요 목록이 있는데요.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꾹 눌러주게 되면 뭐 이렇게 노래가 나오기도 하고요. 그래서 소리를 이렇게 줄일 수도 있고 다음 곡으로도 바로 이렇게 넘길 수 있는 바로 이러한 큰 장점이 있는 게 애플워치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해서요, 더욱더 자연스럽고 스무스하게 끊김없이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요, 바로 핑이라는 건데요. 이 핑이 뭐냐? 여러분들 카페에서 핸드폰을 어디다 놔뒀는데 찾기가 힘들다, 혹은 집에다가 핸드폰을 놔뒀는데 어, 찾는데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다, 이럴 때 막 친구한테 전화를 해달라고 하거나 이렇게 하기도 힘들죠. 바로 이럴 때 핸드폰을 찾는 방법인데요. 애플워치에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쓸어 올린 다음에 핸드폰 기능이 있는 이걸 꾹 눌러주게 되면 바로 이렇게 핸드폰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더 추가적으로요, 여기서 재밌는 거는요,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핑하고 울리기만 하지만 만약에 이거를 이제 꾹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후레쉬도 같이 켜지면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바로 이 기능, 두 번째 장점 핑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후레쉬인데요. 여러분들 뭐 어두운 곳에 있을 때 핸드폰을 이렇게 막 꺼내가지고 후레쉬를 밝히잖아요. 물론 이게 더 밝겠지만 이것보다 간편하게 후레쉬 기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밑에서 위로 올린 다음에 후레쉬라고 되어 있는 요 그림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해서 보시면 바로 이렇게 핸드폰보다 밝지는 않지만 이렇게 밝은 하얀색을 보여줘서 이제 어두운 곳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는 바로 이 후레쉬 기능. 자, 이 후레쉬 기능에서 옆으로 넘기게 되면 이렇게 흰색이 깜빡깜빡거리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빨간색으로 내가 위험에 처했다라는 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후레쉬 기능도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요, 심박 측정기인데요. 아, 요거는 요 하트, 이걸 누르면요, 제 지금 심장이 어느 정도로 끼, 뛰고 있는지 몇 비피엠인지를 요렇게 보여주는 기능이에요. 요걸로 이제 내 심장이 뛰고 있는지, 아, 뭐 다 뛰겠죠. 뭐 아무튼 요렇게 해서 내 심장이 어느 정도로 뛰는지, 막 높은 수치인지 낮은 수치인지도 이제 설정을 해서 너무 낮아졌다 그러면 이제 알람을 알려주기도 하고, 너무 높아서 힘들다 하는 것들도 역시나 알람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안전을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심박 측정기라는 기능입니다. 다섯 번째는요, 배터리입니다. 제가 원래 애플워치 원을 사용할 때는요, 아침에 차고 저녁에 이제 한 밤 열 시쯤 되면 배터리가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 알람이 떠요. 그럴 때 이제 아, 이게 정말 하루밖에 못 가는구나 하고 다시 충전을 놔두고 다음날 아침에 차고는 했는데, 이번 애플워치 사는 배터리가 확실히 많이 늘었습니다. 우선은 홈페이지에는 열여덟 시간이라고 적혀있기는 한데요. 제가 어제 아침에 차고 그리고 어제 충전을 한 번도 안 한 상태에서 오늘 역시 계속 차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배터리 시간은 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. 배터리는 현재 사십팔 퍼센트, 아직 오십 퍼센트 반밖에 안 썼죠. 이 정도로 이제 하루만 쓰는 게 아니라 한 이틀 정도는 충분하게 쓸 수 있을 정도의 배터리 효율을 늘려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하나 또 생겼습니다. 여섯 번째는요, 바로 알람 기능인데요. 여러분들 전화가 오거나 아니면 문자, 아니면 카톡 이런 것들을 이제 울리거나 진동이 울릴 때 다들 핸드폰을 이렇게 뒤에서 막 이렇게 꺼내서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하시잖아요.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어렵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애플워치만 있다면 바로 문자가 오거나 연락이 오거나 할 때는 바로 여기에 알람이 뜨거든요. 바로 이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좀 더 손쉽고 편안하게 무엇이 왔고 전화가 왔고 카톡은 무슨 내용이 왔고 하는 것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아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알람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선 애플워치의 여섯 가지 장점들을 살펴봤는데요. 사실 조금 더 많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계속 보기에는 너무 힘드실까봐 여섯 가지로 좀 추려봤어요. 그리고 이제 단점을 조금 살펴봐야 되겠죠. 단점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첫 번째, 비싸요. 네, 진짜 비쌉니다. 오십삼만 구천 원. 근데 이거 왜 샀지? 자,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요, 잘 안 씁니다. 앞에 설명드렸던 장점 여섯 가지, 그리고 그 외 또 많은 장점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애플워치는요, 시계와 알람 이 두 가지만 거의 대부분 사용합니다. 예쁘고 비싼 쓰... 네, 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애플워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. 어, 여기 나와 있다시피 오십삼만 구천 원이면 이 모든 기능들을 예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뭐 사실상 저는 뭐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이용해서 음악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사용을 해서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혹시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, 어, 이 제품이 정말 궁금하고 뭔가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 정말 뭘 하나를 이걸로 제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게 아니시면 굳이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. 혹시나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면 그 편안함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택남은요, 매주 월요일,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영상이 업로드되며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, 즉 좋아요와 구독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택배받는 남자의 택남이었습니다. 우루!